모든 플레이어의 전투가 종료되었습니다.
그거
예.
아, 또 3초 써버렸다, 먼저.
얼 한 번 더.
예.
돌진. 1졸 나와요. 1졸로 이동 준비. 1졸, 1졸 이동. 탱 빼고. 차단 후 당기기. 당기기 나와요. 돌진 두 번.
또 탱교대요.
잡았어요. 돌진 한 번 더. 돌진 끝나고 바로 2번으로 이동하세요. 원딜들 2번으로 이동. 원딜들 2번으로 이동. 솔드. 차단 후 당기기. 돌진 두 번. 돌진 두 번.
당길게요.
네. 1졸 준비. 1졸 나올 수 있어요. 소론. 소론. 솔드, 소론, 솔드. 자, 얼음 대상자 3번으로 페이지 넘어갔어요. 자, 얼음 잡았어요.
예.
자, 얼음 대상자 3번으로 3번에 딱 쓰세요. 딜 못해도 되니까 3번에 딱. 얼음 딜 하는 거 아니에요. 자, 지금부터 딜, 얼음들, 얼음극들, 얼음극들. 자, 당기기 돌진 나와요. 4번 쪽으로 이동 준비. 자, 얼음 4번으로 가세요. 이중이에요.
예.
얼음 대상자 4번 만피 유지. 얼음 대상자 4번. 얼음 대상자 4번. 4번에 딱 쓰세요.
창령, 창령.
강철님은 붙어야지.
예.
뒤로 가면 어떻게. 자, 얼음 극딜.
잠깐만, 나 얼음 깨졌어.
얼음 극딜. 얼음 극딜.
아, 얼음 깨도 상관이 없네.
아니야, 깨지면 죽어 원래.
죽어, 죽어. 나 뒤로 와서 알았어.
안전지대라서 그래. 개인 장판 4번 뒤로 피하세요. 큰 장판. 탱도 빠져도 돼요. 죽지 마시고.
아, 나 맞겠는데?
자, 안으로 얼음 대상자 4번. 자, 얼음 대상자 4번. 자, 얼음 끝나고 잡을게요.
예.
자, 얼음 대상자 4번 들어오시고. 자, 얼음 극딜, 얼음 극딜, 얼음 극딜. 얼음 한 번 더. 소울 키면 안 돼요. 소울 키지 마세요. 얼음 대상자 4번으로. 어? 몇 초 남았죠? 강철님?
네, 15초요.
자, 끝나고 바로 어거 잡아주세요. 자, 당기기 후 돌진. 당기기 후 돌진. 소울 키는 거 아니고요. 돌진. 얼음 나와요. 얼음 3번으로.
땡겼어요.
네. 얼음 3번으로 만피 유지. 자, 얼음 극딜. 얼음들. 얼음들. 소울온. 1번 쪽으로 이동. 얼음 깨고 1번 쪽으로 이동. 얼음 깨고. 자, 쫄 나와요. 전부 다 쫄 준비. 만피 유지하시고 쫄 준비. 쫄, 쫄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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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부 다 쫄들. 탱 빼고 전부 다 쫄들. 차단. 자, 어글 잡았어요. 자, 얼음 3번으로 얼음 나와요. 얼음 3번으로 준비하세요. 얼음. 자, 3번으로 이동. 얼음 3번으로, 얼음 대상자 3번으로.
숨 모시고, 숨 모시고. 자, 얼음들을, 얼음 극딜, 얼음 극딜.
네. 자, 뭔가 땡겼어요.
네. 당기기. 자, 반대로 이동, 반대로 이동, 반대로 이동. 원딜은 2번 쪽에서 딜. 쫄 나와요. 총안이 너무 가까우면 딜 안 들어가요. 2번에. 조금 떨어져도 돼요. 자, 딜하다가 쫄 나옵니다. 자, 근딜도 쳐주셔야 돼요. 2번. 2번 쫄 근딜도 때려요.
이중이요.
들어가서 때려주세요. 자, 이거 잡았어요.
네.
강철님도 딜하세요.
쫄 안 나오지 않나요, 이제?
나와요. 자, 2번 쫄 나옵니다. 자, 2번 쫄 딜, 2번 쫄 극딜. 자, 2번 쫄 극딜, 2번 쫄 다 들어가서 극딜. 차단. 오케이. 자, 얼음 나오면 4번으로 오세요. 소울온. 자, 얼음 나오면 4번으로. 자, 얼음 나오면 4번으로 갑니다. 자, 이중이요.
네. 4초 남았어요.
네.
땡겼어요.
자, 대상자 4번으로, 대상자 4번으로, 대상자 한 분 더, 한 분 두고, 대상자. 이러시고, 얼음들, 자, 얼음들, 얼음들, 얼음들. 자, 마무리. 그냥 그 상태에서 마무리하면 돼요. 자, 룻 조심하시고, 룻 하면 토큰이 다 굴러가서 안 돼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했어요.
수고하셨어요.
오, 습격사치 나왔다.
자, 됐고.